요즘 더워서 입맛이 없나요? 맛나요리가 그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오이로 무더위를 시원하게 보내는 요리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오이 세 개 육백이십 그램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이를 세정제를 뿌려서 깨끗하게 씻을게요. 오이의 가시를 잘 제거를 해주세요. 네, 오이를, 오이를 깨끗하게 씻었는데요. 이제 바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를 채를 썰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한 한 오이는 얇게 썰어주면 돼요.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약간 어슷어슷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썰어서 채를 썰어주면 돼요. 이렇게 볼에다가 오이를 채 썰은 걸 넣어주세요. 또 채 썰기가 힘들면 항상 제가 얘기하는 고운 채칼, 고운 채칼로 채를 썰어주세요. 딱 좋아요. 이렇게 세워서 채를 이렇게 썰어주면 됩니다. 이 오이 꼭지에는 쿠커비타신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게 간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오이 꼭지는 가능한 한 버리지 말고 다 드셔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오이를 짤막하게 채를 썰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또 먹을 때 편리하거든요. 사과 오이는 항산화제가 풍부하고요. 미네랄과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뇌 기능을 개선하고 노화와 관련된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소화 건강을 촉진시키고요. 펙틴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수분 공급을 해주고요. 체중 관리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당뇨를 치료해주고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낮춰줘요. 특히 오이에는 잇몸을 낫게 해주는 좋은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요. 네, 이제 오이를 다 채를 썰었는데요. 사과를 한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백삼십 그램 나갑니다. 네, 사과를 잘라줄게요. 사과도 채를 썰어줄 거예요. 씨를 빼고 사과를 얇게 썰어서 채를 썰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얇게 썰어줄 거예요. 네, 사과를 이제 다 썰어 놓았는데요. 사과를 볼에다가 넣어주고요. 그리고 양파를 한 개를 준비를 했어요. 양파가 이백오십 그램 나갑니다. 양파도 채를 썰어 줄 건데요. 이렇게 반을 한번 자르고 아주 곱게 채를 썰어 주세요.
양파도 볼에 넣어주세요. 양파는 혈관 청소부로도 잘 알려져 있잖아요. 혈액순환을 잘 시키고 또 항염증에 굉장히 좋아요. 네, 이렇게 이제 볼에다 다 넣어줬고요. 청양고추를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 혹시 매콤한 거 싫어하시면 안 넣어도 됩니다. 청양고추를 쫑쫑 썰어주세요. 얇게. 네, 청양고추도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홍고추를 한 개를 준비를 했어요. 네, 홍고추는 이렇게 좀 반을 갈라서 채로 썰어서 넣어주면 됩니다. 쫑쫑 썰어주면 돼요. 네, 이제 이렇게 재료들을 다 썰어서 이제 볼에다 넣어줬는데요. 마늘 세 쪽, 세 쪽을 다져서 넣어줄게요. 이제 재료 손질을 다 하였습니다. 레몬 즙을 내줄게요. 레몬 즙을 볼에다 넣어줄게요. 네, 레몬즙을 두 큰술을 넣어줍니다. 네, 레몬 반 개를 짰는데 딱 두 큰술 나오네요. 매실청을 일곱 큰술을 넣어주겠습니다. 혹시 매실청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식초 네 큰술, 설탕 세 큰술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설탕 대신에 또는 식초 대신에 매실청을 넣은 거고요. 조금 덜 달다 싶으면 꿀을 두 큰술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집간장을 두 큰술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멸치액젓을 네 큰술을 넣어주는데요. 혹시라도 멸치액젓이 싫다 이러시면은 국간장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멸치액젓 네 큰술을 넣어줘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좀 묻혀줘요. 조물조물. 지금 보시다시피 오이 냉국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먹으면 여름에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으면 금방 먹어요. 이제 여기다가 물만 부어주면 끝이에요. 여기다가 물, 정수기 물 시원한 거 일 리터만 넣어주세요. 사과가 들어가서 또 상큼하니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혹시라도 여기다가 또 깨소금을 넣고 싶으면 깨소금을 넣어주세요. 저는 깨소금을 두 큰술을 넣어줄게요. 이 레시피는 여름 내 요거를 꼭 기억하셨다가 여름 내에 오이냉국 해서 드셔보세요. 어, 정말 맛깔스러운 오이냉국이거든요.
아주 달지도 않고 시지도 않고, 그리고 매실청이 우리 몸에 장 건강에 좋고 또 배탈 날 염려도 없고 너무 좋잖아요. 이렇게 담아서 얼음을 이렇게 몇 개만 동동 띄워서 먹으면 아주 시원하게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네, 이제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를 넣고 상큼하게 오이냉국을 했는데요. 한번 볼까요? 네, 정말 맛있겠죠? 정말 맛있어요. 저는 이 오이냉국, 여름에는 냉국이랑 냉국은 다 좋아하는데요. 특히 오이냉국은 너무 맛있어서 정말 한 번 이렇게 하면은 금방 다 먹어요. 얼음을 몇 쪽을 넣어서 시원하게 해봤는데요. 먼저 국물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국물이 너무 깔끔하니 시원해요. 입맛 없을 땐 정말 딱이에요, 딱. 사과의 달달하고 새콤한 맛이 오이하고 어우러져서 너무너무 맛있어요. 작년에는 제가 참외를 넣고 했거든요. 참외를 넣어도 아삭아삭하니 달짝지근하면서 아주 맛있는데요. 또 사과를 넣으니까 사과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집에 과일 안 드시는 거 있으면 활용하셔서 이렇게 오이 냉국 같이 해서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배를 넣어도 시원하니 맛있거든요. 너무 맛있어서 제가 이걸 다 먹었어요. 고추는 제가 청양고추를 두 개밖에 안 넣었거든요. 근데 전혀 국물이 얼큰, 얼큰하거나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얼큰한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한 두세 개 정도 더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매콤하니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오이로 무더위를 시원하게 보내는 요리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